원래 이렇게 사주가 반푼이가 되지 않으면 하반신 마비가 되든지 정신적으로 또라이가 되라는 사주란 말이에요.
사주가요?
결혼을 해서 아이를 탄생하고 살면서 집 옮기셨어요?
이사는 했어요. 학교 때문에. 그죠? 예.
성주에 맞으셨어요. 이사를 잘못 가셔서. 누가 봐도 툭툭 털고 일어나는 그런 사고였는데 이 사람은 그 시간 이후로부터 그냥 물고기 붕어라고 보시면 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내가 이거 쓰기 전에 한 가지 물어볼게요.
예, 예.
병원 침대에 이렇게 막 얼기설기 달려 있는 사람이 누구야?
남편이 오래 있어요, 병원에.
아, 사고였어요?
예, 사고가 났는데 지금 병수발 지금 10년째 하고 있어요.
우리 대주님은 몇 살일까? 아저씨가 이제 긴 투병을 하고 계신 거잖아.
예, 10년 전에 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자, 10년이라는 세월은 짧다면 짧고 길다면 무척 길은 세월이거든요.
예.
근데 무척이나도 애를 쓰신 건 맞아요.
고생 많이 했어요.
근데 씨 자체를 놓고 보면 사주가 원래 초년과부야.
아이고.
남자로 태어났어야 되는 거야, 원래는.
뭐,
근데 여자로 태어났단 말이야?
근데 우리 낳기 전에 애를 잃으셨어요?
애를 가졌다가 예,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 하나를 잃어버렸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어렵게 가지셨을 거예요.
예, 예.
씨하고 살면서 대화가 됐어요?
아유, 뭐 결혼도 하고 애도 있으니까 뭐 대화가 되든 안 되든 그래도 사는 거지 뭐 어떡해요.
원래 이렇게 사주가 반푼이가 되지 않으면 하반신 마비가 되든지 정신적으로 또라이가 되라는 사주란 말이에요.
사주가요?
결혼을 해서 아이를 탄생하고 살면서 집 옮기셨어요?
이사는 했어요. 학교 때문에. 예.
성주에 맞으셨어요. 이사를 잘못 가셔서. 누가 봐도 툭툭 털고 일어나는 그런 사고였는데 이 사람은 그 시간 이후로부터 그냥 물고기 붕어라고 보시면 되죠. 근데 이 돈을 누가 다 댔어? 혼자 댔어?
네, 혼자 했어요. 제가 애 키우고 계단 청소도 하고 건물 청소도 하고 병원비 내야지, 애 학비 내야지. 제가 다 했습니다. 지금 빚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것을 한테 짊어져야 되잖아 또.
그러니까 제가 앞길까지 제가 막을까 봐 제가 그게
만약에 내가 이런 상황이고 내가 이 남편의 부인이다. 10년을 했으면 나는 최선을 다했다고 봐요.
선생님, 제가 안 그래도 제가
많은 갈등이 있었겠지. 번민도 있었겠고.
예.
살아날 수 있다는 희망도 가져보고
예.
다시 일어나서
걸어다닐 수 있다 이러시는데 이분 말 못하시고 고개도 끄덕끄덕 못하고 눈만 이러자.
예.
근데 잠깐 이분이 4년 전에 한번 막 죽을 거 다시 살려놓지 않았어요?
예. 그때 한번 호흡정지가 와가지고.
그때만 갔어도 상당히 좀 빚이 없었을 텐데 그 이후로 들어가는 돈은 더 많아질 거고 힘들다 그러셔요.
예.
근데 신령님 그래요. 가망이 없다 이러셔. 사고가 나서 바로 왔다면은 깨어날 수 있게끔 비방을 질러줬을 건데 너무 시간이 오래되고 이제 신체도 다 굳어버렸어.
예. 예.
근데 갑자기 이분이 나를 갖다 탁 치네. 우리 씨가.
예.
어우, 딱 그래요. 이쁘나 고맙다.
네?
고마워서 너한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래. 너 고생하는 거 생각하면 내가 빨리 가야 되는데 죽을라가면 갖다 살려놓고 죽을라가면 갖다 살려놓고 내가 너의 마음을 안다 그러셔. 당신 노력한 것도 알고 우리 딸 와서 얼굴 봐도 나는 내 딸인지
모르고
살아있어도 살아있는 것 같지
맞아요.
먹어도 먹는 것 같지 않고 고생 많았어 여보. 고생 많았어 여보. 나한테 시집 와서 좋은 날은 없고 졸만하니 사고 나서 식물인간 나 좀 놔주소. 이분이 그러셔. 내가 사랑하는 마음 죽어서 당신한테 모든 걸 갚아준다 그러시네. 당신 고생한 거 우리 딸 고생한 거 나는 우리 딸한테는 고생시키고 싶지 않대.
선생님, 제가 마음을 굳게 먹고 왔어요. 살아있는 사람을, 눈 뜨고 있는 사람을 제가 어떻게 또 그럽니까?
이건 돈과의 전쟁이야.
아, 맞아요. 지금 뭐 친척들하고 다 돈을 빌려가지고 제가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지. 아까 망자님이 하시잖아 얘기를.
그렇다고 어떻게 보내요?
근데 안 그러면 다 죽어서 했다.
자기가 놔달래잖아. 홀로 날아다니고 싶대. 묻지도 말래. 화장터에다 저기 납골당에도 넣지도 말래. 이분이 그러셔.
안 그래도 한날 딸내미가 그러더라고요. 아빠가 저러고 있으니까 좋은 사람이 와도 소개를 못 시켜드리겠다고. 그 얘기를 들으니까 또 내 신세 될까봐 전 또 그게 또 너무 조심스럽고, 그렇다고 아빠가 아니진 않잖아요.
나는 무당이기 때문에 잠시 잠깐 그분의 영매도 실어봤고 그분의 의지도 받아봤어요.
예.
미안하고 감사한 마음뿐이고 자유로운 영혼이 되고 싶대요.
예.
침대 베드에 틀어놓 있어서 맨날 주사바늘 찔러대고 저 피 빼고 그 또한도 이 양반한테는 고통이야.
불쌍해.
다른 여자 같으면 벌써 갖다 버리고 도망갔어. 착한 이나 하니까 신랑 뒷바라지 해주고 딸내미 이렇게 훌륭하게 키워줬잖아. 딸내미도 시집가서 아들 딸 낳고 살아야 되고 딸내미 인생도 있잖아. 10년 동안 틀어놓 있던 세월을 다 꽃과 나비가 되고 새가 돼서 날아다니게 나는 놔주셨으면 겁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편도 이해하겠지요?
아까 놔달라고 고맙다고 그러잖아. 나 좀 놔달라고 그만 붙들고 있으라고. 놔주시고 좋은 데로 가시라고 회원이나 잘해드려. 그것 또한도 본인의 마지막 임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우리 대주님 먹는 거 좋아하셨으니까 제사만 잘 드려주시면 무예무턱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예. 예.
딸하고 깊게 상의해서 산소호흡기 빼시고 강심제 빼시면 딱 10분이면 돌아가실 겁니다. 근데 눈을 못 감으실 거예요. 그때는 우리 따님이 아버지 눈 감고 편안한 데로 가세요 하면 감아요. 가시는 분한테는 다른 말 하실 거 없어요. 좋은 데 가서 자유롭게 영원히 행복하게 사세요. 이 말이 가장 행복한 말이래요. 이제 그렇게 해서 마음의 준비, 임종 보실 생각하시고 굳은 마음 먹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셨죠? 죄송합니다. 좋은 말씀 못 드려서.
감사합니다.